조심조심해서 사과를. 누구야?
어떤 자식이야?
너 누구야?
누구야?
빵 셔틀?
너무 재밌다. 너무 재밌어. 얘들아, 같이 놀자.
야, 빵 셔틀!
나 이제 모든 것을 알게 됐어. 맨날 나만 괴롭혔던 거, 나한테 빵 사러 시켰던 거. 우리 엄마가 그건 여자를 좋아해서래. <laughs> 이 츤데레 자식들.
너 걸리기만 해봐, 씨. 너 걸리기만 해봐, 씨.
어머머머머, 어머머머, 유키짱, 유키짱. 형 꽉 잡아. 얘들아, 얘들아, 나 팔 너무 아픈데 나 팔 좀 놔주면 안 될까? <laughs> 내가 너네한테 도대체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나한테 이러는 거야? <laughs>
너네 보름달빵 좋아하잖아. 나 그거 사올게. 아니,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 있어. 친구를 괴롭히는 건 나빠. <laughs> 빵 셔틀, 빵 셔틀 2년 더.